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더 먼 길을 우회해 계속 걸어가 보려고 한다. 한강 명언이다. 노벨문학상 수상자 한강은 별로 말이 없다. 오직 글로 말한다. 글을 잘 쓰기 위하여 매일 두 시간씩 걷기 운동을 한다. 각고의 노력이다. 꾸준하다는 것은 성실하다는 반증이다. 그렇지 않은 사람일수록 자주 바뀐다. 불안정하다. 연속성이 없다. 한강은 초지일관이다. 매사에 신중하다. 그래서 서두르지 않는다. 더 먼 길이란 미래의 길이다. 하지만 현재의 노력이 쌓이고 축적되어 미래의 결실이 나타난다. 이 세상에는 공짜로 날로 먹으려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 물론 공짜 싫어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것이다. 아무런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도 저절로 어떤 결과물이 생긴다는 것은 황당하다. 알라딘의 요술 같은 이야기다. 도깨비 방망이나 있어야 생길 수 있는 환상일 뿐이다. 매일매일의 꾸준하고 지속적인 노력과 열정이 한강을 만들었다. 세계가 인정한 글이다. 우리나라의 문학이 이제는 세계를 바라보고 있다. 문학도 한류 바람이 불고 있다. 단순한 한류가 아니라 그동안의 실적들이 결실을 보고 있다. 다른 나라들과 달리 우리나라의 독특한 문화와 정서와 역사가 문학에 고스란히 녹아있다. 이런 점들이 그동안 외국에서는 별로 번역본이 없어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기회가 없었다. 이제는 전문 번역가들이 생겨나고 있다. 이들이 번역하는 한국 문학들이 이제는 세계로 뻗어가고 있다. 그 중에 하나가 한강의 채식주의자를 비롯한 여러 소설이다. 실제 역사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들을 담담하게 담아낸 이야기다. 외국인들의 마음도 움직였다. 이것이 한강의 저력이다. 한강은 계속 꾸준히 미래를 향하여 걸어갈 뿐이다. 누가 알아주든 말든 앞으로 나간다. 그것이 한강을 만든 저력이다. 배울 점이 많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명언보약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